미니PC, 미니청소기, 미니충전기 샵 미니템 추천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차량용 미니 고속 충전기 라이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유에스비-C 타입 충전기로 샤오미, 삼성, 화웨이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는 백 와트의 고속 충전이 가능해요. 이 충전기는 내장 피디 삼십 더블유 엔 큐씨 삼십 더블유 dual core 지능형 식별 칩이 내장되어 있어 안전하고 빠른 충전이 가능하답니다. 또한 엄지손가락 크기의 폴딩 디자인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모든 아연 합금 금속으로 제작되어 견고하면서도 아름다운 디자인을 자랑해요. 이 제품은 작고 강력하며 케이블이 장착된 상태에서도 탈거가 쉽지 않아요. 차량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으로 여행이나 출장 시 필수템이 될 거예요. 함께 확인해보세요. 요즘 핫한 미니PC, FIREBAT T 에잇 프로 플러스 미니 피씨를 소개할게요. 이 미니 피씨는 인텔 셀러론 엔 오공구오 엔 백 프로세서가 탑재돼서 게임이나 멀티미디어 작업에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해요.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부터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까지의 스토리지 용량으로 여유롭게 파일을 저장할 수 있고 통합 그래픽카드로 시각적 품질도 뛰어나요. 또한 와이파이 오와 비티 사 점 이가 장착돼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을 제공해줘요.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책상에도 딱 맞아요. 이런 FIREBAT T 에잇 프로 플러스 미니 피씨로 멀티미디어 작업이나 간단한 게임을 즐기기에 딱 좋은 제품이에요. 만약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휴대용 자동차 진공청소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만 삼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자동차나 집안의 먼지와 먼지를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답니다. 무선으로 작동되어 손쉽게 사용할 수 있고 사이클론 흡입 기능으로 모든 표면의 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어요. 무게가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원터치로 먼지를 비울 수 있어요. 충전은 간편하게 유에스비로 할 수 있고 노즐을 선택하여 다양한 공간을 청소할 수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휴대용 자동차 진공청소기로 간편하게 청소를 즐겨보세요.